대만 핫플이 모여있는 타이베이 숙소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저스트슬립 시먼딩입니다. 대만 도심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관광지를 접근하기에 좋고 유니크한 분위기로 사랑받는 4성급 호텔입니다. 호텔 내에는 알록달록 꾸며진 포토존이 있어 여행객들이 기념사진을 남기기 좋답니다. 뿐만 아니라 키즈 룸, 피트니스 센터, 코인 세탁실까지 잘 갖춰져 있어요. 호텔 카페에는 조식당 겸 라운지로 운영되어 식사와 커피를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 객실은 더블, twin, triple, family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10월 평일 superior 더블룸을 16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암바 타이베이 시먼딩입니다. 시먼딩 중심에 위치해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하는 호텔입니다. 호텔 건물 1층부터 4층까지 쇼핑몰이 자리 잡고 있어 편하게 쇼핑을 즐길 수 있어요. 유리돔으로 햇빛이 밝게 들어오는 아트리움 공간에서 편하게 쉬거나 24시간 운영되는 무료 세탁실을 이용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미국식 레스토랑이 운영 중이라 현지인들에게도 인기가 좋답니다. 5층 라운지는 레트로풍 뮤직 라운지로 다양한 음악과 시그니처 칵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심플하면서 쾌적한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로컬 영화와 음악에서 영감을 얻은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10월 평일 medium twin room을 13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그린월드 중화입니다. 시먼 지하철역에서 도보 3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여행에 최적화된 호텔입니다. 부대시설로는 PC와 소파가 설치된 비즈니스 코너와 코인 세탁실, 피트니스 센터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식은 뷔페식으로 제공되며 음식 가짓수가 많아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객실 타입은 superior, deluxe, family 등 다양하며 마음에 드는 인테리어를 선택하는 재미도 있어요. 다만 창문이 없는 객실도 있으니 예약 시 참고해주세요. 10월 평일 창문이 없는 superior 더블 트윈 룸을 12만원대에 예약 가능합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대만 초호텔입니다. 대만 특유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호텔 모든 곳이 포토존이라 불리는 초호텔에 머물러보세요. 투숙객 전용으로 운영되는 스낵바에는 컵라면과 과자, 음료 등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영화 속 장면 같은 라운지까지 모두 이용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호텔 내 카페에서 조식과 음료를 맛볼 수 있습니다. 데스크 위에는 건물 주변에 가보기 좋은 가게들이 안내되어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객실은 휴식하기 좋도록 심플하고 쾌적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일부 객실에는 창문이 없으니 참고해주세요. 10월 평일 창문이 없는 스탠다드 더블룸을 9만원대에 저렴하게 예약 가능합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호텔 미드타운 리처드슨입니다. 시먼딩역 바로 앞에 위치해 길을 찾느라 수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위치가 좋아서 여행 중 어디든 편하게 휴식할 수 있답니다. 24시간 수화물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두 손 가볍게 여행을 즐길 수 있어요. 최신 시설을 자랑하는 피트니스 센터도 이용해보세요. 즐길거리가 다양한 홍콩 호텔 베스트 추천 영상도 있으니 우측 상단을 클릭해주세요. 조식은 호텔 레스토랑에서 뷔페식 메뉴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저녁에는 시먼딩 야시장에서 맛있는 음식을 즐겨보세요. 객실 타입도 standard, superior, deluxe, family, suite 등으로 다양해서 가족 단위가 머물기에도 부담 없답니다. 10월 평일 더블룸을 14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된 타이베이 숙소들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